마더텅 81쪽 27번입니다. 자, 원섬유 마디 X 줬고 그네도 줬고 T1, T2일 때 X, A 더하기 C, B 더하기 C인데 얘네가 그네드 중에 하나래요. 자, 그러면 일단 얘네 셋의 관계 중에 항상 일정한 거 있을 텐데 뭔 줄 알아요? 기역 더하기 니은 길이입니다. 기역 더하기 니은은 액틴 길이라서, 액틴 필라멘트 길이라서 일정하게 되죠. 근데 여기서 일정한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수축 이완할 때 일정한 게 없으니까 이 기역 더하기, 그러니까 A 더하기 B가 없네요. 여기 딱 조합이. 그럼 얘가 A, B면 니은이 C란 얘기죠. 그 다음에 자, 지금 보면 얘네 전체적으로 늘고 있죠. 전체적으로 늘고 있는데 얘는 0.3, 0.9입니다. 자, 그럼 얘네가 는다 했을 때 얘가 2알파 늘면 얘는 알파 늘고 알파 줄고 2알파 느는 거 맞죠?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기역 더하기 니은은 이거 누가 이렇게 놨지? 망했다. 이거 실수했네. 미안해요. 얘가 니은이 일정했던 거고 그럼 C가 디귿이 됐던 거네요. 그쵸? 기역 더하기 니은이 A 더하기 B니까 C가 디귿이다. 네, 너무 섣불렀네. 네, 그럼 일정하면 이제 니은 더하기 디귿은 어떤 관계냐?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2알파니까 플러스 알파가 되는 관계고요. 그 다음에 기역 더하기 디귿은 어떤 관계예요? 플러스 3알파 관계입니다. 그럼 이게 보이나요? 3배. 이게 3알파였고 이게 알파라는 게 보이나? 그럼 이게 니은이고 얘가 기역이었던 겁니다. 그러면 알파가 0.3이니까 얘는 2알파니까 0.6 늘어나는 관계고요. 그럼 얘가 이완 수축이 아니라 수축에서 이완 늘어나는 게 되는 거죠. 그죠? 그러면 기역 A는 니은이다. 니은, 아, T1일 때 이걸 직접 구해야 되네. 이 시대 이런 거 기역 니은 디귿을. 그러면 이렇게 하자. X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얘네 다 더해. 두 배에서 더하자. 그러면 X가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얘 두 배 하면 이거, 얘 두 배 하면 이걸 더해버리면, 자, 기역 두 개, 니은 두 개 들어갔죠, 여기. 그 다음 디귿이 원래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세 개, 네 개가 들어갔어요. 그러면 이거 x에다가 3디귿 되는 거네. 그쵸? 그러면 얘네 두 배에서 더하고 두 배에서 더하면 3.6. 그죠? 3.6이고 여기 2.4니까 3디귿이 되고요. 3디귿은 1.2니까 디귿이 0.4. 그러면 니은은 둘이 더해서 1.0이니까 기역은 더해서 0.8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T1일 때 H대 길이가 디귿이고요. 0.4, AD 길이는 2니은 더하기 디귿이네요. 그러면 1.2 더하기 0.4니까 1.6 맞고, T2일 때 X 길이는 3.0이었죠. 정답은 3번입니다.